Chef Jin recipe.
네, 안녕하세요. 가지 샐러드를 하는데 가지를 튀겨서 할 거기 때문에 튀김기, 네, 기름에 불을 좀 올려놓고요. 가지를 한번 이제 썰어봐야 되겠죠. 자, 가지는 이제 그냥 반 자르신 다음에 사선으로 해서 조금, 예, 요 정도 사이즈. 네. 껍질째 쓸 거라서 그냥 그대로, 네, 요 정도 잘라 주시면 돼요. 요 정도. 네, 요렇게. 이거는 튀겨 가지고, 네, 가지는 튀겨서 아브라누키라고 하는데 일본말로, 근데 일본말 많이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튀겨서 찬물에 담궈서 기름을, 네, 한번 튀긴 기름을 한번 제거하고 물기를 쫙 짠 다음에, 네, 샐러드로, 네, 바로 드레싱이랑 버무려 가지고 쓸 건데 한 180도, 네, 된 요 온도에서 가지를 튀겨요. 네, 가지를 튀기시고, 그리고 이제 물을, 네, 볼에 물을 하나 준비하셔가지고 가지를 조금, 네, 노릇노릇하게, 생각보다 많이 튀겨요. 보통 이제 뭐 일본말로 하면은 이거는 이제 스아게라고 하는데 아무것도 묻히지 않고 바로 튀기는 거예요. 아무것도 묻히지 않고 재료 표면에 수분만 제거해서, 네, 바로 이렇게 맨기름에 튀기는 거를, 네, 스아게라고 하는데, 지금 가지 샐러드는, 네, 아무것도 묻히지 않고, 네, 수분만, 겉에 수분만 살짝 제거해서, 네, 맨기름에 튀기는 거예요. 180도씨에서 175도에서 180도 사이에서. 지금 요 정도보다 조금 더 튀겨요. 조금 더 튀겨요. 여기서 조금 더 튀겨요. 이게 조금 진한 색깔, 갈색이 날 때까지 튀겨야, 튀기고 나서 찬물에 담가서 기름 빼고도 색깔이 좋아요. 그리고 가지 보통 껍질을 제거하는 게, 가지가 껍질을 제거하는 게 기본인 것처럼 이렇게 요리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지 껍질을 조리를 잘 못하면 질긴 거지 가지 껍질 엄청 맛있어요. 저희 집 오븐에 굽는 더운 채소도 마찬가지고 껍질 통째로 구워도 바삭바삭하고 절대 안 질기거든요. 채소 같은 경우 특히 껍질이 갖고 있는 수분과 영양이 제일 좋기 때문에 껍질을 되도록이면 저는 사용하시라고 권해드리는데, 가지 같은 경우도 조리만 잘 하시면은 네, 껍질째 드시는 게 훨씬 좋고 훨씬 더 맛있다는 거. 네, 그래서 껍질을 꼭 벗겨내는 게 정석이 아니라는 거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요 정도 색깔 나면은 네, 아까보다 색깔 조금 더 진해졌죠? 그렇죠? 지금 이제 검은빛이 훨씬 많이 감돌죠? 그러면은 건질게요. 그리고 튀김기 혹시 이제 업장에서 뭐 전기 튀김기나 가스 튀김기 같은 자동 튀김기 많이 쓰는데, 그런 것들은 뭐 계속 켜놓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런 가정집이나 아니면은 가정에서 아니면은 이렇게 업장에서도 저처럼 전기 튀김기를 안 쓰고 이렇게 수동 튀김기를 사용하시면은 재료를 건져 다 낸 다음에 튀김기 불을 끄셔야 돼요. 네, 재료가 기름에 빠져 있는 동안 온도가 떨어지면 바로 기름을 먹는 네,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는 거는 괜찮지만 온도가 떨어지는 거는 진짜 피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건져 놓고 다 건지고 나서 튀김기 네, 불 끄는 거 그거 하는 가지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체에다가 걸을게요. 아까 이제 가지 샐러드 하려고 물을 조금 빼놨던 가지 있죠? 네. 이 가지는 그 페퍼 타월이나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생선을 만지기 때문에 이거 종이 거즈가 있죠? 네, 이 종이 거즈에 기름기와 수분을 한 번 더 빼줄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네. 그래서 한번 살짝 기름하고 수분을 딱 빼주면은 가지가 어떤 색깔이 나냐? 와, 있죠? 네. 이렇게 색깔이 나요. 색깔이 나는데 이 향기가 진짜 제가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카라멜 향이 나요. 이렇게 오래 좀 튀겨놓으면.
음, 나요.
성대 나 안 나? 나지? 네. 가지 이렇게만 그냥 튀겨서 이렇게만 해놔도 설탕 하나도 안 뿌려도요, 이렇게 카라멜 향이 나요. 진짜 카라멜 같이 달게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가지 샐러드를 할 건데, 이거는 이제 이따가 한 김에 하나 보여드릴까요? 그냥 가지 샐러드를 어떻게 완성하는지. 그릇을, 네, 샐러드 볼을 하나 준비하시고요. 우리 샐러드 있어? 그거? 어린잎? 거의 그래도 조금은 있잖아. 없다고 하면 안 돼. <laughs> 자, 오늘 이거 지금 찍어야 되는데. <laughs> 자, 샐러드 볼 하나 준비하시고요. 가지를, 네. 자, 이렇게 담아요.
가지를 옆에, 네, 요 정도 담고 양파를, 네, 살짝 곁들여 줄게요. 샐러드 어린잎 있죠? 네. 너무 이거는 이제 너무 두꺼운 그 샐러드 잎이랑 사용하면은 그 가지 부드러운 거랑 조금 거리감이 있을 수 있으니까 부드러운 이 어린잎만 이렇게, 네, 같이 요 정도로 샐러드, 네, 샐러드 하는데 여기에 이제 유자 드레싱을, 네, 가지에만 살짝, 네, 가지에만 살짝 이렇게 뿌리셔도 되고, 네, 요 정도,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아예 이 가지 있죠? 이 가지를 그 유자 드레싱에 조금 버무려 놓으셔도 돼요. 미리 유자 드레싱을 부어 갖고 조금 절여 놓으셔도 돼요. 가지 유자 무침이 되겠죠. 가지 유자 무침. 그래서 꼭 이렇게 샐러드로 안 해도 이 튀겨놓은 가지를 유자 드레싱을 조금 뿌려 갖고 버무려 놔가지고 넣어놓고 가지만 조금씩 장아찌처럼 반찬처럼, 네, 피클처럼 그렇게, 네, 드시거나 뭐 사이드로 이렇게 내놓으셔도 아주 좋아요. 이 유자 드레싱하고 이 가지 튀긴 거하고도 궁합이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네, 한번 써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녁에 오실 손님을 위해서, 네, 준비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가지는, 네, 준비해 놓으시면 돼요. 이게 이제 어떤 맛이 나는지는 성락이한테 물어볼게요. 성락이는 이 맛을 어떻게 느끼는지. 요렇게, 네. 아, 이거는 그 코스에 나가는 거니까, 네, 샐러드를 막 이만큼 먹어버리면 안 되겠죠. 그 뒤로, 네, 계속 요리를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건 이제 말 그대로 샐러드, 에피타이저, 입가심용으로, 네, 요 정도. 요리사의 어떤 스타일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 접시를 어떻게 세팅하냐, 어떻게 담냐. 여기서 이 요리사의 스타일이 극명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가장 중요한 자기만의 스타일, 색깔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 색깔, 저의 스타일. 네. 여백을 많이 쓰는 거. 그러니까 큰 접시를 이렇게 안에 볼이 조그맣고 테두리가 큰 접시지만 볼은 되게 조그맣고, 그래서 여백을 크게 사용하는 거. 저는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담아 보이게끔 시각적으로 이렇게 요리에 바로바로 집중할 수 있고 한눈에 바로 요리가 다 들어올 수 있게끔 저는 이런 스타일로 이제 담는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사람이 요리에 대한 어떤 철학을 갖고 있고 요리를 어떻게 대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극명하게 보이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음식은 맛이 있어야 되겠죠. 네, 아무리 비주얼이 좋아도 맛이 없으면 네, 안 되는 거니까 성락이한테 먹여보겠습니다. 쫀득쫀득하게 가지밖에 안 넣었으니까.
음, 네. 드레싱은 맛있네요, 역시.
어?
드레싱은 맛있네요.
아, 드레싱이 맛있다고? 응. 가지랑 같이 먹어도 맛있잖아. 가지도 먹어.
쫀득쫀득해요.
안 질기지? 가지 껍질이랑 같이 튀겼잖아요. 전혀 질기지 않는 거. 네, 껍질 질기지 않아요.